바이바이.
어, 까매. <laughs> 네가 인사해서 그래.
터널 들어.
어. 우리 지금 어디 가는 중이죠?
섬이야.
이거.
아,
음, 그거 먹자.
그리고.
아, 근데 언니 그거 뭐지? 크림 파스타 별로 안 좋아한다며.
근데 이거 맛있다면서.
어, 이게 베스트라고 적혀져 있네. 좀 맛있다.
그럼 일단 이거 한 개 하고, 이거 일 인분이야?
몰라.
뭐 튀어나와?
아니, 아, 진짜.
아니,
그냥
아니, 튀어나온 거 아니지?
모르지.
어, 그래?
슈주였습니다.
시작했는데? 짠! 이거 뭐였지? 한우.
한우 라이스.
음.
한우 안심 라이스.
음, 한우 안심 라이스예요.
김에 싸 먹어도 된대요.
음, 시큼한 향이 난대요.
아, 시...
짠! 음.
아, 사진 찍는 구도가 좀 이상함.
이거는 뭐였지?
아, 너무 일자야.
바게트 로제 파스타예요. 인스타쟁이들이야?
이거 그거잖아. 인스타 뭐였지? 올리는 거.
아, 스토리, 스토리.
나의 어 스토리.
이제 먹어도 되나?
어, 된다.
된다 된다.
고맙지. 입에 들어가나?
응?
아, 언니 교정기 좀 안 했지?
응.
<laughs> 한참. 이거 뭐, 뭐 해서 먹으라고 이거?
이거 먹어. 빵 다 먹어도 배부르겠다. <laughs> 못 먹겠다.
오빠.
그래서 근데 먹으면 배탈 나나?
아니. 아, 근데 스파게티는 그냥 싫어.
어. 아, 근데 이거 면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더라.
응.
왜 식감?
몰라, 그냥 아예 안 먹어서 싫어.
어?
<laughs> 황황한 식감.
그러면 한 번도 안 먹어봤네.
응.
음.
뭐야? 이거 뭐야? 여기서 쓴 거야?
응.
언제? 음.
아까 네 머리야.
왜?
몰라.
바보?
야, 그럼 살면서 파스타 먹고 싶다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겠네?
어.
좀 그렇지. 우린 가끔 하면서 사는데 맞지?
아, 그리고 맞다. 피자, 맞다. 피자 못 먹는다, 은지.
아니야, 피자, 피자 빵 좋아해.
위에,
아, 언니, 언니 되게 은지 언니 생각 안 하고 언니 혼자 먹고 싶은 거 다 말네.
그니까.
어, 나는 몰랐지, 당연히. <laughs>
어.
생일이라서 가능한 거.
<laughs> 아니, 그래놓고 나중에 생각난다, 이거. 맞다. 은지. 근데 그렇게 말하면은 말하면 된다, 이거.
응.
은지도 말 안 한다.
서로 말 안 해, 그냥. 뭐 먹는 거 말 안 하고.
왜? 언니는 왜 말 안 했어요?
왜냐면 가면 어차피 밥 있을 거고.
그리고 피자 먹으러 가고
어. 피자 내가 먹으면 되니까.
치즈 떼고 먹으면 되니까.
아, 언니 치즈를 싫어해?
응.
은지가 이렇게 티를 별로 안 내서 맨날 까먹어.
몇 시인데?
결혼식?
응.
열두 시 반.
그럼 아침 완전 일찍 일어나겠네.
이.
아니, 언니 말이야.
아,
뭔데요? <laughs> 내가 왜 일찍 일어나는데? 이상한 사람이네.
받으러 오라고 하겠지.
세 시간 전, 네 시간. 음.
<laughs> 야, 무화과 맛있겠다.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무화과 그 먹지 마라, 언니. 그거 다 벌레다.
아, 여기는 무슨,
벌레?
어, 그 모르나? 무화과 안에 다 벌레인 거.
진짜?
그래.
야, 여기는 무슨 성당 같지 않나?
진짜.
음, 진짜 뻥친다.
진짜.
어,
아유, 우리 스물일곱 살이거든?
아, 진짜라니까.
그니까. 거짓말 하지 마.
아, 아, 답답해. 아, 바보들.
아유. 아.
야, 어떻게 이게 벌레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벌레, 벌레를 사람들이 먹냐고.
그니까.
아유.
바보도 아니고.
아, 진짜. 없네.
여기는 와인바인가 봐.
봐라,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지? <laughs> 봐라, 봐라.
무화과 벌레라고 쳐봐라.
니 혹시 오빠가 뻥 찼니? 니한테?
<laughs> 그대로 믿고 들어본 아이가.
맞는 거 같은데 저 표정 봐봐. <laughs> 네가 무화과 먹자 했지, 오빠한테.
오빠한테서는 에이.
오빠한테 먹자 했지.
오빠 비싸서 안 되겠나 보네.
오빠한테 무화과 먹자 했지.
<laughs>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
아, 어이없다. 왜 그때 난 믿었지?
<laughs> 벌레란다. 아, 바보아이가 진짜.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맞지?
그러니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래. 그럴 수 있다, 맞아.
응, 그럴 수 있다.
기분 나쁘다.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라.
맞아. 오빠가 말하면 진짜 뭐, 그 말이 그 말이고, 진짜 그 말이 그 말인 거지.
그래.
순수했네, 맞지?
응.
아, 저 건물 되게 예쁘다.
아.
어, 그게 문제가 아니었거든.
되게 착하다. 이게 나 이제 앉아도 돼요?
어, 이제 허락해줄게.
은지도 살아.
아, 괜찮아.
내 방 없으면 무서워. 그러다 막 의자를 빼서.
<laughs>
알잖아.
처음인데. 너네 둘이 번호 교환했냐?
나 이제 이거 하려고. 에어드롭 교환하려고.
아, 그게 뭐야?
<laughs> 번호 아직 안 찍고 갔다 가지고.
왜 나 언니 나 번호 쉬워요. 공일공. 내가 전화할게요.
그래.
내가 전화할게요.
내 이름은 알겠지? 이제야 말하지 말자.
어, 어.
어, 어.
은지 언니. 무슨 은지야 근데?
전.
아, 전 은지 언니.
전화다.
전화.
어, 전, 전 알았다.
<laughs>
<laughs>
재미없다.
제가 그런 거 아니야? 니가, 니가 방금 그런 게 아이가.
진짜 전화, 진짜, 진짜 재미없다. 어.
와, 씨, 난 니가 그런 줄 알고 받아준 건데.
다솜이.
나 은지 언니.
<laughs> 다솜이. 자, 이제 그러면 다솜이의 사진을 한번 보내볼까?
무슨 가슴이게?
김.
<laughs>
당연한 거 아니냐?
아.
바본지 아니?
약간 우리 둘이서 송이 놀릴 때 그 느낌인데.
어.
<laughs>
아니, 중요한 건 왜 계속 잔, 웬만한 홍보 다 해줬다.
나도 먹어볼래.
맛있다. 먹어봐. 잔내면 다 떨어진디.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뒤집어진 거 아니지? 그때 나중에 거지죠, 너.
그냥 딸기 우유 그거 같지?
아니, 안 나오는데.
막혔나 보다.
큰, 큰 빨대 가져올 걸, 니도.
니만, 아, 아니, 쩐다.
아니, 그 사람이 알려줬는데.
아, 맞나?
이거는 큰 빨대에 써야 됩니다. 이렇게.
아.
사진 잘 나오드나?
어. 근데 여기 뒷병, 뒷배경이 이쁘다.
아이파크를 연상시키게 하는.
어. <laughs> 나 그 생각했다.
<laughs>
마치 더베이 같은.
어, 어. 야, 내 거 왜 이렇게 어둡게 나와? 응? 똑똑한데?
니 막갔나?
<laughs> 같다.
<laughs> 아이폰에 대한 예의 안 차리나?
아, 이 어플로 맨날 찍다가 이거 딱 보면 어잉?
항상도 그냥 말리지
어잉?
당황스럽지?
어.
말려주면.
나 진짜 당황스럽다. 아까 네 얼굴, 네 카메라에 내 얼굴 정지하는데 소름 돋았다.
나는 그 카메라에 그런 보이는 드라이.
나도. 언뜻 비쳤을 뿐인데 내가 아닌 줄 알았다.
어, 그냥 순간 내가 나 그래서 깜짝 놀라 뒤로 넘어갔잖아.
근데 이런다 이가. 근데 니랑 똑같이 생겼어. 이런다 이가.
어. 오히려 잘 나왔다고 할 때 더 싫어.
다 먹고 가자.
나 막 찍고 있는데.
누가 딱 셀카 딱 들었는데 일반 카메라잖아, 그러면.
언니
아, 자, 자, 자,
어. 아니 아니.
안 찍는다. 어.
내 걸로 찍자.
어.
카톡 보내줄게 이런.
어, 안 한다, 안 한다, 이런다.
안 죽여 먹을 수 있는.
아니, 얼마 전에 서른이지만 그 종방연 할 때 신혜선이랑 사진 찍었어.
아, 맞다. 우리 갈 때 검색해, 아, 찾아보자. 아빠 우리 이거 보내준다 그 보자.
신혜선?
어.
어.
빨리. 먼저 우리가 골라.
도저히 내가 안, 잠시만요. 어, 난 요즘 내 각도 아래다.
아래.
응.
나 원래 좀 아래 좋아하는데.
오, 잘 나온다, 야.
나도.
어, 원래 난 이렇게 잘 안 찍는다. 약간 이 위치에서 찍는다.
딱 이 각도.
음.
내 사진들 그런가 봐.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우리가. 맞지?
얼굴이 다 처져가지고 아래에서 찍어줘야지 처진 거 모르, 모르는?
진짜 아래에서 찍어야지 좀 뭔가 분위기 있지 않나?
응.
나 찍어줘, 여기 다시. 여기 약간
야, 여기서 찍어라.
자연스럽게 찍어. 됐나?
어.
뭐?
이렇게 찍어라.
이거 봐.
어.
턱 대면 안 되겠다.
안녕.
좋아하나?
물집? 왜?
대박 큰 거 있는데.
어디 보자.
어, 궁금하나?
어, 보자.
장난 아니디. 만져볼래?
어.
봐봐. 은지 언니도 봐봐봐. 보여줄게, 내 물질. 대박이지?
어.
뭐라노? 뭐라고? 뭐라고? 몰라. 뭘 꺼내? 뭘 꺼낸다고?
귀가 어떻게 움직이지?
지 혼자 움직이는 건가 보네?
자기야, 뭘 꺼낸다고?
그런 것 같아.
자기야, 빨리 들어가. 뭐라고? 뭐라고? 몰라. 뭘 꺼내? 뭘 꺼낸다고?
귀가 어떻게 움직이지?
지 혼자 움직이는 건가 보네?
자기야, 뭘 꺼낸다고?
그런 것 같아.
자기야, 빨리 들어가. 네.
나 이천 오백 점.
서사? 태안반도 그 밑에 먹으면 돼요.
자연산.
아,
어디죠? 어, 야옹. 빠이빠이.
태훈아. 네?
어디?
어, 언니 여기 앞에 봐봐.
와, 귀여워.
사파리 온 것 같잖아. 안녕.
안녕. 우와.
맞지? 강아지도 있지? 걸어가는 강아지 같아. 아니다. 확대봐 언니.
확대하는 거야. 복만아. 아유 예뻐. 앉았어?
스물일곱 살 청년이 네.
응?
집 사고 싶다는데
복만아. 안녕? 안녕? 엄마.
그래도
여기 봐. 여기. 엄마나 여기.
아, 얼마나 맛있겠어.
여기.
신라면 먹을 사람?
아 예뻐. 여기 봐.
꼭 숨어 있으면 땅에서 신랑감이 하고 나타나니?
음. 응? 내 여보야. 심부름 가고 있어요.
음. 마트 심부름 왔어요. <laughs> 어.
짠. 자다 일어나서 부은 것 같아요. 안녕.
또 있어? 달라고?
어, 그렇죠. 음, 먹어봤어? 먹어봐. 이게 맛있네요.
이제 칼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진짜.
칼 너무 날카로워.
그렇게 잘라?
응.
와, 특이하게 자르네요.
칼을?
아주 그래 자르.
칼 안 들어줄까?
먹어봐.
근데 제일 깍지?
음, 이거 먹어.
응?
꿀맛이에요.
음.
맛있지?
응.
쫄깃하면서.
응. 복숭아가 왜 쫄깃하지? 맛있다.
응. 시원하게 맛있지?
네.
맛있다.
뭐, 아빠 혼자서 또 한 개 다, 다 먹고 시작한다.
이게 무슨 복숭아?
과일 엄청 좋아해. 꺼내갖고 한 개로 하면서 혼자 와, 맛있네 하면서 한 개 두 개 다 먹고 있네.
쫄깃하다, 근데.
응.
잘하네.
칼 잘, 아.
어? 오, 매매.
오빠 여기 또 있다.
우와. 정말 신났다.
응. 시 한번 잘하고 신났네.
동만아.
맛있다.
햇빛이 쫙 좀 들었나?
응? 아까 채윤이가 봤대.
뭘?
taeheelog그 봤다면서.
진짜?
오빠 너무 웃기다.
내가?
오빠 말투가.
응? 참 안 좋다. 안 뺏어 먹는다. 긴장하지 마라. 먹어, 먹어, 먹어. 니 긴장했거든.
응.
먹어, 먹어, 먹어.
찍어봐, 오빠.
이빨.
응. 응?
다 먹었어. 또 씻고 가면.
자, 동만이랑 산책하기. 동만아, 이리 와. 예쁘네. 산책, 산책. 아, 예뻐. 줄게. 동만아, 저기 가자. 어디 갈 거야? 아니야, 동만아. 아이고, 잠시만, 일로 와.
동만아, 도대체 어디가? 집에 갈 거야?